어, 여러분들 그 블로그 예전에 했었죠? 예, 블로그 조금씩 준비를 하면서 어, 다 하지 못했었는데요. 조금씩 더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뭐 로고 만들고, 로고 뭐 간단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타이틀, 예, 메뉴, 어, 그런 것들 디자인 했었는데요. 일단, 예, 하나하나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이버 로그인 해주시고요. 예, 로그인 하시고 상단에 메일, 카페, 블로그 있는데, 어, 거기서 블로그 선택해 가주시고요. 네, 그리고 그 블로그 안에서 네, 내 블로그, 네, 내 블로그 가셔가지고, 네, 요거는 제가 뭐 운영하는 건 아니고 그냥 막 장난치는, 예, 블로그인데, 여기다가, 예, 여기서 여러분들 관리라고 있을 거예요. 왼쪽에. 예, 왼쪽이나 하단에 좀 뭐 관리를 찾아서 관리 클릭해 들어가 주-, 주시고요. 그리고 이 관리 안에서, 네, 관리에서 보시게 되면은 꾸미기 설정이라고 있을 거예요. 꾸미기. 예, 꾸미기에서 레이아웃 위젯 설정을 선택해 주세요. 네, 레이아웃 위젯 설정하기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마 기본적으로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을 거예요. 대부분이. 일단은 위젯을 추가해야 되거든요. 위젯을 추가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상단에, 상단에 보시게 되면 기본 폼 있죠. 네, 이 폼을 쓸 건지 아니면은 이 폼을 쓸 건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나 해주시는데요. 어, 디자인하기 그래도 쉬운 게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쭉 가보세요. 오른쪽에 쭉 가시게 되면은 오른쪽 끝에서 두 번째, 예, 요게 디자인하기가 조금 수월해요. 예, 오른쪽 끝에서 두 번째 블로그 홈페이지 만들 때 끝에서 두 번째 거 체크해 주시게 되면은 일단은 넓게 쓸 수가 있어요. 넓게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상단에 타이틀, 타이틀 있고, 그리고 예, 뭐 메뉴 있고 프로필 뭐 이렇게 있는데 쭉 내리시고요. 예, 쭉 내리시면은 위젯 사용 설정이라고 있을 거예요. 위젯 사용 설정에서 여기 add post, add post 나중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쭉 내리시면은 위젯이 기본으로 예, 나와 있는 게 있고 예, 없으면은 위젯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일단은 위젯은 네 줄에 다섯 칸, 다섯 칸, 네 줄, 한 스무 개 정도를 추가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위젯을 살리세요. 위젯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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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위젯 일, 이, 삼, 사라고 되어 있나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여러분들은? 예, 위젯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위젯 직접 등록이라고 되어 있죠. 위젯 직접 등록 클릭 하시고 위젯의 이름, 예, 이름은 가능하면은 영문으로, 네, 영문으로 적어주시고요. 위젯 코드, 코드는 이따가 어, 블로그에다가 이미지를 어떻게 놓고 어떻게 링크 시키는지 이따가 설명을 따로 드리고요. 위젯을 어, 숫자나 영어로 예, 써주고 코드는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다음에 바꿔도 되고 다음 눌러주고, 이거 위젯 코드 예, 안 넣었다고 그러네. 예, 그러면은 위젯 코드를 간단하게 그냥 예, 일단은 대충 넣어놓고 나중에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예. 다음 누르게 되면은 위젯 코드 입력 미리 보기에서 넓이가 백칠십으로 되어 있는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어, 위젯 등록을 코드를 등록하세요 라고 해놓고 최대 스무 개까지 등록이 가능하다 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위젯의 크기는 가로 백칠십 그리고 세로 육백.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번에 이제 제작할 때, 어, 높이를 육백으로 맞춰서 예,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는 팔백까지도 가능해요. 예, 밑에 더 예, 있는 게 있어서. 그 다음에 등록. 아이고, 스무 개까지만 등록하시다. 저는 스무 개 다 등록해놨나 보네요. 그래서, 어, 저는 다 등록되어 있어서 안 되니까 여러분들은 예, 위젯을 일단은 그렇게 몇 개를 등록을 해 놓으세요. 만들어 놓으세요. 네, 다 만들었으면요. 어, 여기서 위젯이 지금 등록이 되어 있을 텐데, 뭐 여기서 필요 없는 것들은 일단은 나중에 정리를 하면 되고요. 뭐 검색이나 뭐 다녀간 블로그, 달력 뭐 이런 것도 정리하시면 되고요. 위젯을 만들면 밑에 이렇게 나오죠. 예, 위젯 일 번을 내가, 어, 위로 올려주세요. 위젯을 선택해서 예, 위젯을 드래그해서 위에다가 이렇게 올렸어요. 올라가죠? 또 위젯 이 번을 선택해서 위젯 일 번 옆에다가 이렇게 프로필은 밑으로 내려주세요. 프로필을 밑으로 내려놓고 위젯 삼 번 예, 이렇게 예, 위젯 일, 이, 삼 이렇게 넣어주고 카테고리도 밑으로 내리고요. 그리고 태그도 밑으로 내려놓고 어, 최근 댓글도 다 내리세요. 다 내리고 네, 위젯 우리가 조금 전에 만든 위젯만 예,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위젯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예, 위젯을 총 열 개를 갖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예, 위젯을 어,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이런 식으로 위젯을 위에다가 올려놨고요. 네, 위에다가 이렇게 다 해놓고 네, 그 다음에 어, 레이아웃 설정에서 예, 첫 번째 이런 모양도 있었고 두 번째 이런 모양. 예, 여러분들 지금 선택한 게 끝에서 끝에서 지금 두 번째 있는 거죠. 네, 타이틀이 맨 위에 가 있는 식으로. 그래서 타이틀 디자인이 있고 그리고 그 밑에는 배너가 들어가는 형태, 예, 배너가 들어가 있는 형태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타이틀 디자인 해줘서 올리고, 그 다음에 위젯, 예, 위젯도 디자인해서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은 네, 일단은 이렇게 설정된 상태에서 예, 다 됐으면은 적용 밑에서 적용을 한번 눌러주시고, 예, 블로그에 적용하시겠습니까? 확인. 예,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되겠어요. 네, 그러면은 요거는 제가 예전에, 예, 예전에 만들어놨던, 네, 위젯들이 지금 이렇게 노출이 되는 건데, 그리고 위에는 타이틀이 되는 거고요. 타이틀, 그리고 밑에는 위젯의 배너들, 예, 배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요, 어, 일단은 예, 위젯을 갖다가 등록하도록 하는데, 아까 위젯 등록할 때 넓이가 백칠십, 그리고 높이는 육백. 예, 그래서 뭐 배너를 갖다 이렇게 배치시켜 가면서 작업하면 되니까요. 너무 크지 않게, 예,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포토샵 열어주시고요. 포토샵에서, 어, 위젯을 만들어서 등록을 하도록 하는데, 일단은 디자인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해주세요. 예, 디자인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나하나 해가지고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등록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파일에서 예, New 선택해 주시고 넓이는 백칠십, 네, 백칠십에 높이는 이백오십 정도 해줄까요? 예, 백칠십에 이백오십 픽셀로 오케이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예, 요만한 크기의 예, 배너를 내가 예, 올려줄 거예요. 흰색 바탕에 흰색 올리면은 예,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백그라운드를 넣어서 저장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에이치티엠엘 코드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미지를 갖다가 업로드 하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얘를 edit에서, edit에서 필, 필 선택해 주시고요. 필에서 네, 여기서 컨텐츠 유에스에서 패턴, 패턴 선택해 주시고 패턴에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어, 칼라 페이퍼 열어볼까요? 예전에도 칼라 페이퍼 한번 연 적 있죠? 예, 칼라 페이퍼를 열어서 예, 거기서 여러분들, 예, 패턴을 하나 선택해서 일단은 채워 넣어 줄게요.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은 없겠어요. 임의로 하나하나 저장하시고요. 아, 얘를 저장을 해줄게요. 파일에서 예, save as로 save as로 뭐 공일, 공일이라 저장해 줄까요? 공일이라고 제이피지로, 네, 제이피지로 어, 저는 저 사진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줄게요. 네, 사진 폴더에 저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했다 치고, 했다 치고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예, 이렇게 디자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블로그 가서, 예, 블로그 가서 여러분들 블로그 글쓰기, 예, 블로그 글쓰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들 여기 찾아가지고, 예, 포스트 쓰기라고 있을 거예요. 관리 옆에 있는 포스트 쓰기, 포스트 쓰기 가서, 예, 사진, 사진을 첨부하도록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아까 작업한 사진을 내 피씨에서 저는 아까 내 문서에다가, 내 문서 사진 폴더에다가 공일이라고 저장해 놨어요. 얘를 일단 올려주세요. 예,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뭐 카테고리에다가 간단하게, 예, 이름을 적어주도록 할게요. 예, 위젯 일, 예, 위젯 소스, 위젯 배너 소스 뭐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네, 요 상태에서, 예, 나중에, 어, 여기 글 쓰는 방법도 간단하게 시간 나면 한번 설명드릴게요. 다 됐으면은, 예, 뭐 태그 지금 안 적어도 되고 나중에 뭐, 예, 페이스북, 트위터 연결하는 거 가르쳐드리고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올라가 있죠. 이렇게 예, 올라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서버에다 올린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라는 서버에 올린 거예요. 서버에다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시게 되면은 속성이라고 나올 거예요.
예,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예, 속성이라고 보시면은 주소 유알엘이라고 나올 거예요. 유알엘, 요 주소 유알엘을 블럭을 잡아서 예, 전부, 전부 블럭을 잡아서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복사해 줄게요. 복사. 예, 서버에 올라간 경로를 복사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메모장 한번 열어볼까요? 메모장이 예, 모든 프로그램에서 기본 프로그램에 있으려나? 여기 아닌가 보네. 보조 프로그램에 있겠구나. 예. 모든 프로그램에서 네, 보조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서 얘는 메모장이 없네. 메모장 없으면은 뭐 워드패드, 한글, 예, 텍스트를 수정할 수 있는 네, 파일을 하나 열어주세요. 네, 저는 워드패드 열어놨어요. 여기다가 아까 복사한 거를 이렇게 붙여넣기 해놨어요. 일단은 여기 이미지 주소예요. 예, 이미지가 올라가 있는 위젯의 주소. 네, 그리고요, 어, 아까 그 나오셔가지고 다시 네이버로 한번 가볼게요. 네, 네이버로 가서, 예, 네이버에서, 어, 카페로 한번 가볼까요? 카페로 가지 말고 여기서 바로 한번 검색 한번 해볼까요? 어, 이미지 링크. 예, 제가 카페에도 올려놓긴 했는데요. 한번 우리가 예, 일상적인 링크에서, 아, 검색에서 어떻게 찾는지 이미지 링크라고 검색하시게 되면은, 네, 요거 뭐 이미지 링크 이것들은 다 빼고, 여기 지식인 하나 뜨네요. 여러분들 지식인 뜨나요? 예, 지식인에서 에이치티엠엘 이미지 링크라고 뜨는데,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잘 나와 있죠? 여기 예, 아이엠지, 에스알씨 해가지고 쭉 이렇게 나오죠. 예, 출력될 이미지, 링크, 연결 파일, 예, 이렇게 예, 잘 나와 있는데, 예. 얘네들을 가져가 볼까요? 여기 요거를 예, 지금 파란색에 예, 파란색으로 블록을 잡힌 부분 어, 그냥 다 가져가 볼까요? 예, 다 가져가고 컨트롤 C, 예, 요거 두 개 줄을 복사하고 예, 메모 여기 메모장이나 여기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서 네, 붙여놨어요. 그래서 어, 링크하고자 할 때, 예, 링크하고자 할 때는 예, 그냥 일반적인 링크는 요거로 쓰시면 되겠어요. 내가 사진을 클릭했을 때, 배너를 클릭했을 때 어디로 가라. 그리고 어, 사진을 출력한 거를 예, 사진을 보여줄 때, 예, 보여줄 때는 예, 요거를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카페 한번 가볼게요. edu 점 케이알, 예, edu 점 케이알 들어가셔가지고요. 검색창에다가 위젯 코드, 네, 위젯 코드 검색하시게 되면은 사천팔백삼십일 번 게시물에 이미지 링크, 뭐 홈페이지 링크, 위젯 코드라고 뜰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올려놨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요것도 복사 한번 해볼까요? 위에 거는 예, 링크 주소, 밑에 거는 이미지 출력 주소. 예, 그렇게 나와 있는데 밑에 img src 해가지고 밑에 파란색으로 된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미지 주소예요. 그리고 위에는 예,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뜨는 홈페이지 주소고. 그래서 얘를 갖다가 블록을 잡아서 복사하고 이 워드패드나 메모장에다 또 붙여 넣어 줄게요. 네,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 위에 보시게 되면은 이미지 경로 위에 이미지 경로가 있었죠. 우리가 예, 아까 위젯에 올려놓고 복사한 거 공일 점 제이피지라고 된 부분, 걔를 블럭을 잡아서 컨트롤 C 복사하고 이미지, 예, 제가 아까 이미지 유알엘 주소 여기 img src, 예, 큰 따옴표 해놓고 여기 에이치티티피 해가지고 피엔지 더블유 일, 예, 거기까지 컨트롤 V로 예, 바꿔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요 이미지가 예, 뜰 거예요. 이미지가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그 위에 보시게 되면은 예, 뭐 여기는 타겟이라고 되어 있죠. 예, 타겟은 블링크. 예, 어떻게 띄워줄 거냐? 새 창으로 띄워주는데 어느 창으로? 예, 여기 에이치티티피 여기 주소 있죠? 예, 디자인 이오팔구까지 예, 요 부분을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요 부분을 수정하시면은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예, 제대로 띄워주게 돼요. 뭐 요 위에 거 써도 되고요. 또는 밑에 거 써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다 만든 상태에서 얘네들을 예, 요 두 개를 같이 잡아서 복사할게요. 복사하고 블로그로 가볼까요? 네, 블로그로 가서 네, 내 블로그로 가서 네, 관리 들어가 주시고요. 네, 관리로 들어가서 레이아웃 위젯 설정, 레이아웃 위젯 설정 들어가서 예, 여기 위젯 사용 설정 이쪽에 들어보시게 되면은 예, 여러분들 아까 위젯을 열 개 만들었죠? 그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 Edit라고 있을 거예요. 수정. Edit 클릭해서 위젯 코드를 입력을 해주세요. 아까 위젯명은 입력해놨고 위젯 코드 입력 부분에다가 아까 여러분들이 정리한 코드를 컨트롤 V로 붙여넣어 주세요. 그리고 다음 누르시면은 예, 이렇게 들어간 걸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서 예, 수정 반영되었습니다. 확인. 예, 그리고 이 블로그 제일 하단에 있는 적용 확인까지 누르시게 되면은 예, 여기 블로그 위젯이 하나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클릭하면은 예, 내가 원하는 페이지로 이렇게 뜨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